이걸 좀 사람들이 느껴야 되는데 다른 분들이 쓸 게 없다, 나는 뭐가 없다, 초반에 벽을 뚫는 게 엄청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있는데 막상 부딪히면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. 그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<laughs>
저도 진짜 처음에는 뭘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저번 달에 말씀드렸잖아요.
다른 분들이 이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시작을 이제 막 뚫은 입장에서 어, 어떤 부분에서 똑같이 어려움을 느꼈었고 어떻게 그거를 한 걸음 나아갔는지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.
아, <laughs> 일단은 <laughs> 저도 처음에는 잘 하려고만 생각을 했고 다른 사람들 레퍼런스를 찾기도 귀찮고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철저하면서 섬세하면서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.
<laughs> 음.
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꼈는데 좋아하는 게 뭘까 계속 생각을 하다가 요즘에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는 거 하면 된다 생각이 들어서 일단 가볍게라도 시작하자. 그리고 그걸 꾸준히 유지하자. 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어, 그럼 그 좋아하는 거는 어떻게 좋아하게 되셨어요?
그것마저도 가볍게 시작한 건데 처음에 친구의 권유로 같이 해보자라는 말을 들었었고 그래서 시작을 했다가 너무 이제 깊이 빠져버린 거죠. 또 그러면 내가 좋아하니까 꾸준히 유지 한번 해보자 생각이 들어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작게 한번 해보자를 일단 스타트로 끊어서 그걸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이어졌다.
네. 네. 맞아요.
어.